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요령입니다. 벼 수확 적기는 한 이삭의 벼알이 구십 퍼센트 이상 황색으로 변하였을 때가 적기로, 중생종은 이삭 팬 후 오십삼에서 오십오 일, 중만생종은 오십칠 일에서 오십팔 일 사이에 벼 베기를 실시하여 주시고, 수확 시기가 너무 빠르면 덜 익어 청미가 발생하게 되고 수량과 품질이 나빠지게 되며, 너무 늦으면 쌀겨층이 두꺼워지고 금간쌀이 많아지게 됩니다. 건조기로 벼를 말릴 때는 사십오 도씨의 온도에서 서서히 말려 품질이 좋은 쌀을 생산하도록 하고, 종자로 사용할 벼는 이보다 낮은 사십 도씨 정도로 말려 발아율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밭 작물 관리요령입니다. 보리의 파종은 월동 전에 본잎이 오에서 육 매가 확보되어야 안전 월동이 가능하므로 평야지는 시월 십오일에서 삼십일까지, 중간지는 시월 십일에서 이십일까지 파종하도록 하고 반드시 적용약제로 종자 소독을 하여 심도록 합니다. 종자용 고구마는 수확 후 실온 삼십에서 삼십삼 도씨, 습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상태에서 사 일간 큐어링 처리를 한 후 십이에서 십오 도씨 온도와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습도를 유지시켜 본 저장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과수 관리요령입니다. 배나무의 오래된 측지에서 결실된 과실은 품질이 떨어지므로 묵은 측지를 절단하여 젊은 측지로 갱신하여 주시고, 과실은 한 나무 중에서도 차이가 생기게 되므로 익는 순서에 따라 이, 삼 회로 나누어 수확하여 균일한 품질의 과실이 출하될 수 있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가축 사양관리입니다. 일교차가 큰 시기이므로 호흡기 질병과 설사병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고, 외부인과 차량의 축사 출입 제한, 사전 백신 접종 등을 통하여 전염병 예방을 철저히 하여 주시고, 전염병 발생 시 방역당국에 신고하여 방역관의 지시에 따라 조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가금 사육 농가에서는 철새 도래지 출입금지, 축사 내 외벽의 그물망 정비, 축사 출입 시 전용 의복 및 신발 착용, 발판 소독조 설치 운영, 주기적인 소독약 교체, 차단 방역 등을 철저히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정보였습니다.